팔월 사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삼십사 평형은 십이 점 오억에서 십오억, 삼십구 평형은 십육억, 사십 평형은 십구 점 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e편한세상수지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대단지입니다. 실입주 및 갭투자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신분당선 성복역이 도보로 가깝게 위치한 역세권 단지로 강남까지 환승 없이 바로 갈 수 있어 강남, 판교 쪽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이 용이합니다. 또한 단지 앞 버스 정류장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. 자차로 이동 시에도 용인서울고속도로, 영동고속도로, 경부고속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단지 앞 상권을 비롯해 롯데몰을 걸어서 갈 수 있는 몰세권 입지로 롯데몰 안에는 롯데마트가 있어 장보기에도 정말 편리합니다. 외에도 구청, 이마트, 신세계백화점 등 모두 근거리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 볼게요. 성복천이 단지 앞으로 흐르고 있어 성복천을 따라 산책 및 라이딩, 러닝하기에도 너무 좋고 정평공원도 가까워 자연을 가까이에서 만끽할 수 있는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. 수지초, 정평중, 풍덕고가 모두 도보로 가깝게 위치한 원스톱 학군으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또한 아이들 학원가도 가까워 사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. e편한세상수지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